4월 4일 수요일 첫 방송.
친구하고 나눠요.
맛있다.
안녕.
안녕.
옆마을에 고구마 두더지네.
어서 와. 자, 여기 바나나 파이 먹어.
그래, 두더지야.
두더지 집이 홍수 때문에 물에 잠겼대.
그랬구나.
그래서 두더지네 집에 있던 장난감이랑 책이랑 다 물에 젖어서 망가졌대.
정말 힘들겠다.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을까?
아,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건을 조금씩 나눠주면 어떨까?
정말 좋은 생각이지 뭐니?
좋아. 우리 내일 두더지에게 주고 싶은 물건을 가지고 다시 모이자.
좋아.
두더지 친구한테 뭘 줄까? 코끼리코 청소기? 아니야, 이건 나도 필요해. 다른 거, 다른 거. 이건 오몽이가 좋아하는 공이고. 이건 내가 진짜 열심히 만든 거고.
이걸 줄까? 아님 이거?
이 책은 좀 더 읽고 싶은데.
다 나한테 필요한 것뿐인데. 뭘 좋을까?
짜잔! 이 낚싯대로 얼음 물고기를 많이 잡을 수 있을 거야. 좀 낡았나?
두더지야, 이 책 읽어봤어? 정말 재미있어. 아, 내가 많이 읽어서 낡았나 봐.
저 두더지야, 이거 받아. 내가 아끼던 냄비인데 요리할 때 필요할 거야. 아! 미안, 손잡이 고쳐줄게.
아하, 두더지야. 난 정말 좋은 거 가져왔어. 잘 봐. 이렇게 바람을 넣으면 풍선이 둥둥 뜨는데 이걸로 하늘을 날 수도 있고 여기 물건을 매달아서 옮길 수도 있지. 자. 바람이 새는구나.
어떡해. 잘 가.
아니야.
왜 이렇게 찜찜하지?
우리가 두더지한테 준 물건들 다 너무 낡았어.
두더지한테 미안하지 뭐니.
더 좋은 걸로 가져다 줄걸.
그러자.
<laughs> 두더지야, 잠깐만! 기다리게 해서 미안.
아직 줄 게 있어.
새 냄비야. 친구들이랑 맛있는 거 해 먹어.
내가 만든 코끼리코 정수기야. 엄청 세다고.
깨끗한 책으로 줄게. 이 책도 재밌어.
낚싯대는 튼튼해야 하지 않겠니?
아까는 정말 미안. <laughs> 조심해서 가.
친구와 나눌 때는 소중한 걸 나눠요. 친구도 더 기뻐할 거예요.